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어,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바닥에서 지금 강하게 세지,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알파홀딩스라는 주식인데요. 지금 얼마 전에 로봇 AI 반도체 개발을 국책과제 선정 기업으로, 국책과제 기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하게 오르고 있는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서 우하향을 하다가요. 중간에 계속 매집이 들어옵니다. 여기 잘 안 보이시겠네요. 내려오다가 여기서도 고점에서 이렇게 했다가 여기 삐쭉 하잖아요. 여기서 매집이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없이 빠지다가 계속 계속 하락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또 여기서 매집이 한번 들어온 다음에 쭉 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우하향으로. 우하향 매집 추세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서 여기에서 또 삐쭉 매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음봉 매집이 딱 들어왔어요. 장대 음봉 매집이 딱 들어온 이후에 요게 세력이 나왔으면 더 흘렀어야 되는데 지금 안 흘렀고요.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여기서 강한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강한 매집이 들어왔다가 다시 내리고 또 매집, 또 내리고 또 매집, 내리고 또 매집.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좀 매집이 셉니다. 얘가요. 지금. 자, 지금 보면은 갑자기 거래량이 천만 주씩 천만 주씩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어, 요거는 이제 어디까지 갈 거냐면요. 제가 봤을 때는 일 차 목표가는 여기 오백육십일 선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백육십일 선까지 얼마냐면은 약 한 사천사백 원 정도 되네요. 사천사백 원까지. 사천사백 원까지 한번 여기 지금 한번 삐쭉 했을 때 삼백육십일 선을 건드렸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사천사백 원까지 오백육십일 선 한번 건들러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한번 삐쭉하고 눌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한번 여기 전고점까지 장기적으로는 칠천 원까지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 오백육십일 선까지 갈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 사천 원에서 사천사백 원 사이에서 분할 매도 하셔라. 사천 원에서 사천사백 사백 원 분할 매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얘가 지금 지지하는 선이 지금 이십일 선이거든요. 이십일 선 이탈하면 일단은 단기 매도하세요. 이십일 선 이탈하면은 이십일 선하고 육십일 선하고 거의 같이 지금 맞물려서 하기 때문에 육십일 선으로 잡으세요. 중기 추세 육십일 선 요거 손절 잡으시고요. 육십일 선이 지금 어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거든요. 자, 손절은 요 밑에서 잡으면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먹는 거는 몇십 프로가 되겠죠. 지금 몇십 프로. 그러니까는 요거 요런 걸 하셔야 돼요. 손절은 짧고 요렇게 몇십 프로 먹을 수 있는 거. 지금 세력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매수 타점은 여기 백이십일 선 요 근처 한번 한번 해보세요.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 어 삼천 원 정도에서 삼천 원 내려오면 매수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내려올란가 모르겠네요. 지금 삼천 원. 삼천 원이면 여긴데요. 지금 다시 내려올라나요? 어, 일단 분할 매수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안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내일 이게 여기처럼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기 삼천백 원에서 삼천 원 여기에서 분할 매수 해보시고요. 삼천백 원에서 삼천 원 분할 매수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육십일 선 손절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목표는 여기 말씀드렸죠. 사천 원에서 사천사백 원 여기 분할 매도 하셔라. 어, 요거 한번 세력 주니까 한번 매수해 보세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